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주는 작은 습관, 꾸준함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종종 거창한 목표를 세우고 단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버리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하지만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꾸준함은 단순히 오랫동안 무언가를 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매일 30분 운동하기, 하루에 책 10페이지 읽기, 매일 감사일기 쓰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처음에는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목표를 작게 세분화하세요. 너무 큰 목표는 쉽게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을 빼야지 대신 매일 30분 걷기와 같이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습관을 기록하고 보상하세요. 습관을 기록하는 것은 성취감을 높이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했을 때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해주세요. 좋아하는 간식을 먹거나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주변 환경을 활용하세요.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운동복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두거나 함께 운동할 친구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환경은 꾸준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실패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도하는 것입니다. 한두 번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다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함은 인내심을 기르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작은 성공 경험들이 쌓여 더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시작하고 꾸준함의 놀라운 힘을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